궁 생기면 정화랑 교환할 거고 그때 킬각 봐야겠다. 정화 뺐네 이걸? 너무 이득인데? 서포터 친구들 안녕하세요, 라콩입니다. 오늘의 콩티엠아이는 우리 에키님께서 초콜릿을 보내주셨는데 굉장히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상대방이 선픽으로 유미를 뽑았을 때 확실하게 게임을 다져놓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가끔 게임하다 보면 유미가 나오는데 사실상 유미는 조합을 보고 후픽으로 뽑으면 대처하기가 힘들어요. 근데 만약에 적팀이 유미를 선픽으로 뽑았다면은 무조건 이 챔피언 레오나를 뽑으시면 됩니다. 상대방이 도주기가 있는 루시안, 이즈리얼이 굉장히 대표적으로 유미랑 같이 합을 맞추는데 이즈든 루시안이든 레오나 상대가 안 됩니다. 레오나가 E를 걸면은 이즈가 비전을 쓰든 루시안이 대쉬를 쓰든 그 도착 지점에 레오나가 가 있어요. 그래서 정화를 들어도 레오나를 상대할 수가 없습니다. 유미는 절대 대처가 불가능하고, 그래서 꼭 레오나를 쓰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레오나도 그냥 레오나가 아닌 완벽하게 탱커로 전향을 해서 특히나 적팀 서포터와의 격차를 벌리는 진짜 완벽한 탱커로 변신을 한 다음에 적팀 다른 딜러들까지 싹 다 녹이는 템트리를 보여드릴 예정이에요. 룬 같은 경우에는 완벽한 탱커에 걸맞게 여진을 필두로 탱커 룬을 들어주시면 되고요. 라인전에서 마공점을 활용해서 부시를 넘나들면서 강제 이니시를 걸기 위해 꼭 마공점을 들어주셔야 됩니다. 통찰력이랑 마공점 들어도 당연히 힘싸움에서 레오나가 우위에 있어요. 하고 레오나 스킬 트리가 포인트인데 무조건 이선마를 해주시면 됩니다. 레오나가 무조건 이선마를 해도 당연히 유미보다 단단하고 이선마를 하게 될 경우에 이쿨이 굉장히 줄어들어서 계속해서 Q랑 E로 기절을 걸 수가 있어요. 그러면 유미든 유미가 탄 원딜이든 움직이질 못합니다. 그리고 템트리로는 첫 번째 템 쿨감신, 당연히 기절 쿨 줄여서 계속해서 못 움직이게 만들려는 목표고, 첫 번째 코어템으로 태불망을 올려주시면 딜과 탱이 완벽하게 케어가 됩니다. 원딜이랑 일 대일도 이길 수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코어템으로 가시갑옷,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대자연의 힘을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유미를 상대로 어떤 식으로 운영을 해야지 유미의 멘탈이 깨지고 유미가 탄 원딜러분 멘탈이 깨지는지 인게임에서 증명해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뿅! 유미님 내리면 바로 전면 Q 써야겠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유미를 학살하는 방법을 한번 강의해 보겠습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안 그래도 이 판 이겨야 되니까 최대한 빨리 끝내볼게요. 유미님 Q가 날아올 걸 예상하고 미니언 뒤에 숨습니다. 굉장한 큰 그림. 이게 사미라 레오나 둘 다 일 레벨은 좀 애매한 편이라서, 아, 이거 이 렙 때, 어?
잡았다 이거.
퍼스트 블러드.
잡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평! 평! Q! 평! 평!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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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를 못 맞췄는데? 어, 살려주세요. 죄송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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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유미큐는 일자로밖에 못 나가죠. 그걸 맞았습니다. 아, 너무 아픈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 가요? 아, 어, 아, 아, 잠깐. 아야, 아야, 아야. 어, 나이스. 유미를 선픽을 했다는 거는 이길 마음이 없다는 거야. 적어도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까 보니까 성격 되게 좋으시더라고요, 사미라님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렇게 미니언이 부시에 따라 들어오면 와드가, 어, 뭐야, 있다는 거예요. 마공점으로 부시에서 부시 사이로 넘어가고, 궁 생기면 정화랑 교환할 거고 그때 킬각 봐야겠다. 정화 뺐네 이걸. 너무 이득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유미로는 어떻게 막을 수가 없는 레오나의 이니시. 아! 아! 두 대나? 사실 이미 루시아님 영킬이어가지고 bottom은 좀 많이 터진 것 같긴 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유미님 너무 크는데? 루시아님 속 터지겠다. 어쨌든 bottom 거의 박살나고 있죠. 이 상태로 계속 진행하면 됩니다. 사미라님이 크면은 어차피 뭐 적팀 다 부실 수 있어가지고. 레오나는 항상 피일이지만 우리 루시아님 멘탈은 확실히 이제 슬슬 깨질 것 같아요. 나는 아직까지 안 깨진 게 좀 신기하긴 한데 이제 슬슬 깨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진짜 극탱 레오나로 간다. 어, 이거는 좀 무리인데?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장난이었습니다. 아, 혼난다 혼난다. 근데 루시아님이 너무 안 아픈데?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건 bottom에서 끝났다. 루시아님은 어디 가셨지 진짜? 이제 진짜 멘탈 깨지지 않았을까? 루시아님 멘탈 박살내기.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금 좀 멘탈 흔들려 있는 것 같긴 해요. 무빙이 살짝.
적을 처치했습니다.
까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렇게 기절 걸리면 E 못 써요. 아, 자, 드디어 잡았다. 나이스. 좋은 부스다.
적을 처
기절. 기절.
아군이 당했습니다.
기절. 무한 기절 레오나. 기절. 딜이 살짝 부족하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 미니언이 길막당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진짜면 터지지 않았을까? 아직은 근데 서렌 안 칠 것 같긴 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뭐야, 와드가 왜 여기서, 이, 이 와드는 뭐야? 지워야 돼 말아야 돼? 냅둬야겠다 그냥. 되게 특이한 곳에 와드를. 아, 나 와드 계속 그 무슨 검으로 한다고 까먹네. 절대 유미로는 레오나의 이니시를 감당할 수 없습니다. 나 왜 mana 다 썼지?
학살 중입니다.
아, 루시안님 멘탈 진짜 깨졌을 것 같아 이거는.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일 대일 이기는 중.
적을 처치. 전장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레오나 이플도 되게 좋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금은 슬림, 어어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플이 됐나? 아이씨, 루시아님 멘탈 어떻게든 박살내기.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루시아님 나가실 때 됐는데, 아, 아직인가?
도저히
어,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라콩님 원래 팬이었는데 구독 취소할게. 아니야, 루시아님이 내 팬일 리 없어. 모를 거예요. 이 닉네임은 라콩이 아니어서 나 제 팬이어도 저인 걸 모를 거예요. 어, 근데 내 팬이라는 말 굉장히 기분이 행복한데요? 언젠가 누구 한번 유튜브 닉네임 바꿔주세요. 그 라콩 팬으로. <laughs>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그날이 오는 그 순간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레오나로 절대 안 죽... 어어어어. 난 살았고, 루시아님은? 아, 까비. 살았나? 죽었나? 죽었다. 나이스 나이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 정도면은 게임 끝난 것 같죠 진짜? 자, 이렇게 레오나 완전 극탱트리 운영을 해봤는데요. 여러분들도 탭을만 한번 가보시면 탱커 없을 때 진짜 톡톡히 탱커 역할과 딜도 굉장히 잘 나옵니다. 한번 해보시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뿅!